내가 지금 갖고 있는 주식 중에서 한국이랑 외국 거랑 다 합쳐가지고 가장 많이 태운 게 이 델타항공이라고 전 세계 일 등 항공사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일 등이 뭐야? 어디야?
대한항공.
대한항공이잖아. 전 세계로 봤을 때 일 등은 이제 요게 델타항공이란 말이야. 여기 아주 그냥 압도적으로 일 등이야. 코로나 전에 한 주당 오십에서 육십 달러 선이었는데 지금 이제 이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산업들이 다 안 좋아, 그지? 가장 많이 피해를 본 게 항공이야. 왜냐면은 비행기를 <laughs> 뜨지를 못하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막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그냥 앉아서 적자만 치는 거지. 그러니까 작년 오십이 주라는 거는 여기 보면 오십이 주라고 써 있잖아.
일 년, 일 년.
일 년 기준이야. 일 년 기준으로 가장 많이 올라갔을 때가 이제 육십삼 점 사사 달러였대. 근데 <laughs> 가장 밑바닥 찍은 데가 십구 달러야.
이야.
대충 때려봐도 이제 세 배가 삼분의 일 토막. 근데 나는 생각을 했지. 델타 항공이 망하겠냐? 아니 대한항공이 망하겠어?
그건 나라에서 살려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나라,
나라에서 살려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음, 나라에서 살려줬어.
나라에서 살려줄 수밖에 없지.
어, 누나 말 잘했다. 그래가지고 누나 말한 대로 진짜 미국에서 나라에서 살려줬어. 항공사를. 왜냐면 얘네가 죽으면 미국에 있는 정말 거대한 기업이 하나 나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돈, 말 그대로 세금을 투입해가지고 삼십조 원을 지원했어. 야, 그래서 이게 아메리칸의 클래스다. 이게 언제야? 사월 십오일이지. 사월 십오일 이때쯤이잖아. 그래서 아, 이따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 이거 돈도 받았고 그러면은 이제 버틸 힘이 존버할 수 있잖아. 얘네도 이제 산업이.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러다가 갑자기 우리 이번에 황금 연휴에서 이제 잘 놀고 있는데 이 사람 누구야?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이잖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개미, 여왕 개미. 항공주 갖고 있는 거 다 팔았대. 그러니까 일 주도 안 남기고 다 팔았대. 이 전에는 조금 팔았거든? 팔았다 했는데 본인이 이만큼 갖고 있으면 요만큼만 파는 거야. 백 개 갖고 있으면은 나 이십 개 팔았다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거 내 실수다.
어우, 손절해서.
그러면서 아니 혼자 털면 되잖아. 아니, 갖고 있는 나는 뭐가 되냐고. 혼자 털면 되는데 나가면서 이런 얘기를 해. 항공산업 미래가 의심된대. 혼자 팔면 되잖아. <laughs> 혼자 팔면 되잖아.
그치.
삼, 사 년 후에도 사람들이 비행기를 탈지 의문. 그럼 못 타? 배 타? 아 그만하라고. 그만해. 항공산업 당분간 답이 없대. 노답이래. 이런, 이런 얘기하면서 이제 다 전량을 전량을 매도한 거지. 말 그대로 전량을 매도했어. 사 대 항공사 네 개 갖고 있었거든. 다 판 거야. 델타, 아메리칸 항공, 아까 뭐 사우스웨스트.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면 누나도 누나 되게 친한 친구가 있는데 야 나만 믿고 따라와 했는데 야 이거 아니다. 야 나 이거 팔았어. 그럼 누나도 팔 거 아니야.
그렇지. 다른 사람들이.
느낌이 얘만 믿고 들어갔는데 이게 버, 피 따라서 항공주는 팔자. 이걸 오월 삼일에 얘기했어, 일요일에. 음. 그럼 일요일부터 이제 개미들은 아씨 월요일에 다 털까? 던질까? 주식을 <laughs> 내가 시작하는 걸 봤거든? 자, 이게 오월 일일이에요. 오월 일일. 오월 일일은 금요일이잖아.
응.
이때 이, 이것만 봐야 돼, 이거. 이십사 점 일이 달러에 끝났다. 버핏 형이 갑자기 항공주는 노답이다.
얘기를 했지.
내 실수다.
너 임마! 응.
나 팔았습니다. 다 빠지세요, 개미들! 여기.
너도 빠져, 이씨! <laughs>
시작과 동시에 막 빠지는데 시가, 이게 시작가야.
응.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로 사람 다, 던, 다 던진 거야. 그러고 이게 한 시간 내에 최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빠지더라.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 워렌 버핏이 얼마에 잡았는지 알아? 이 델타를?
모르지.
사십 달러에 잡았어요.
아, 절반 나셨네, 절반.
아 그래, 반토막 났으니까 아이씨 나네 이러고 나간 거야.
절반.
완전 페로몬 뿌리고 다니는 거야. 뒤에 따라다닌다고. <laughs> 아이 그래서 모르겠어. 아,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사람 중에서도 분명히 델타항공 는 사람 많을 거라고. 같이 갑시다. 에이, 어, 버텨봅시다.
버텨보세요.
어떻게든 되겠죠. 어쨌거나 짧은 델타 얘기. 아, 끝!